성함을 말씀해 주시고요. 네.
지나가다가 청년이 하도 아름다운 곡을 들려줘서 거기에 감동해서 좀 약간 한물간 가곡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려드릴까 하는 생각합니다. 김철영입니다.
네, 무반주로 하는 거죠?
예, 예, 예.
네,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작곡가가 이수인 작가, 작곡, 작사의 내 맘의 강물이라는 노래를 하나 하겠습니다. 나름 떠나갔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가고 지나간 모신 된 소리 지나간 정마다 마음 아파도 아라리 맺힌 고운 진주알 아롱아롱 더욱 빛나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의 강물 끝없이 흐르네. 새파란 하늘 저 멀리 구름은 두둥실 떠가고 지나간 모진 된 소리 지나간 정마다 마음 아파도 알알이 맺힌 고운 진주알 아롱아롱 더욱 빛나네. 그날 그땐 지금은 없어도 내 맘에 강물 끝없이 흐르네. 끝없이 흐르네.
여러분. 자, 우리 공정선거를 기대하는, 공정선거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외치는 분이 계세요. 한번 앞으로 나오실까요? 제가 알고 보니까 조금 전에 가곡을 하셨던 분인데 제가 저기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분이 바로 공정선거를 외치고 있는 분이에요. 자, 이분의 말씀을 짧게 한번 해주실까요? 아, 여기 있는 분들은요, 짧게 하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간단 명료하게 해도 다 알아들어요. 부탁합니다. 한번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공명선거를 쟁취하자고 해서 부정선거와 3년 동안 소송을 해오면서 부정선거와 싸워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래 잘 보이고.
다른 건 몰라도 부정선거만큼은 우리나라 변호사들도 다 엉터리더라. 국회의원들은 300마리의 개들이더라. 그리고 진짜 무서운 거는 선거관리위원회 3천여 명의 더 무서운 코끼리더라. 국민 여러분, 부정선거가 어떻게 이루어진지를 실감하지 못하실 겁니다. 부정선거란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투표는 국민이 하지만 개표는 권력자가 한다. 투표는 국민이 합니다. 그러나 개표를 누가 하느냐? 개표는 권력자가 한다. 그 권력자가 국민 여러분, 놀랍게도 대한민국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수적으로도 300마리의 개와 3,000마리나 되는 이 코끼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상대가 되질 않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를 쥐락쥐락 쥐락펴락 개표를 다 그들의 손에 달렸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개표에 관한 다 속아서 투표만 하면 그만입니다. 개표 결과만 쳐다보고 아, 그래서 이렇게 됐겠구나, 저래서 저렇구나, 아, 이건 참 분하다. 그러나 어쩔 수 없지 않느냐, 다음번에 잘하면 되지. 이게 우리가 늘 속아왔던 설마병입니다. 국민 여러분, 축구 경기를 하는데 축구 선수가 30명이 하는데 심판이 300명이 한다면, 선수가 300명인데 심판이 3000명이 한다면, 국민 여러분, 이게 부정선거가 안 일어나겠습니까? 부정개표가 일어납니다. 선거는 합니다. 그러나 개표는 그 권력자, 심판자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심판자들이 대한민국의 주권을 뺏어왔고 우리는 그 뺏긴 주권을 가지고 한숨만 쉬고 무너져가는 대한민국. 저 문재앙이 정상인가? 정상이 아닌 사람! 그런 문재앙을 만났습니다. 국민 여러분, 부정선거를 꼭 기억하십시오. 선거는 국민이 하지만 개표는 권력자가 한다. 그 권력자가 대한민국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다. 잊지 마시고 이제부터라도 부정선거를 가리기 위해서, 부정선거를 하지 않기 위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만든 여러 가지 암수를 우리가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또 다음 차례 하기로 하고, 오늘 한여름밤의 꿈, 한여름밤의 꿈 같은 시간 잘 보내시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거기 계세요. 저기를 듣고 보니까 일리가 있네요. 듣고 보니까 일리가 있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좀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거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되면 그냥 풀면 되는 거야. 자, 사전선거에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사전선거에 문제가 있으면 사전선거를 안 하면 돼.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기필코 하려는 사람의 목적이 뭘까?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걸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됐고요. 자, 그 다음 전자개표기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전자개표기 옛날에는 이런 말이 없었어. 그런데 전자개표기가 좋다고 해서 이라크나 아프리카나 또 이런 유럽에서 수입을 해갔는데 사용해보니까 문제가 많아서 다시 파기를 했어. 그런데 우리나라는 계속하고 있어. 자, 이것을 계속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여러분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 선거는 공평해야 되잖아요. 설령 우리가 투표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개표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하더라도 공평한 것보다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되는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그걸 원하면 정부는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자, 문재인이 정상이라면, 비정상이라면 그렇게 하지 않겠죠. 자, 오늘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지나가시던 성함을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김철영입니다.
네, 김철영 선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